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로또 천이십일 회차의 당번으로 나왔던 숫자 다음에 어떤 숫자가 나왔나를 로또 일 회부터 천이십 회까지 쭉 찾아봤습니다. 로또 명당 자동 패턴 분석에서 선택했던 숫자와 아, 이 영상에서 나온 숫자를 비교 분석하셔가지고 고정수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수 잘 정하셔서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아, 숫자 한 개씩을 보면은 해당 숫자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두 개씩 묶어서 봤습니다. 첫 번째는, 어, 당번 중에서 십이하고 십오가 같이 나왔던 회차 다음에 당번으로, 어, 나온 수 중에서 많이 나온 숫자 여섯 개입니다. 많이 나온 숫자 중에서 먼저 예, 팔 번을 보겠습니다. 당번 십이, 십오 번이고요. 천이십일 회차, 구백삼십 회차 때 팔 번이 있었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나가면서 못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나중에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육백육십구 회차 팔 번, 오백사십일 회차에 팔 번 있고요. 그리고 오백삼십육 회에도 있네요. 오백십육 회에도 팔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백오십이 회, 아, 사백육십오 회, 사백오십이 회 이렇게 쭉 있네요. 육십구 회차에도 팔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팔 번 먼저 팔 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지금 칠백칠십오 회차에 십일 번, 오백오십구 회차에도 있고요. 사백팔십사 회차에는 보너스 번호입니다. 오십일 회차에도 십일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번이 있고요. 그리고 이십구 번, 이십구 번 볼게요. 팔백이십사 회 이십구 번, 그리고 칠백칠십오 회차에도 있고요. 육백육십구 회차에도 있습니다. 오백팔십칠 회에도 있고요. 사백칠십칠 회차에도 있습니다. 사백이십삼 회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이십구 번. 그리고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쭉 내려왔네요. 주황색이 삼십이 번입니다. 제가 지금 색깔별로 예, 구분해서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보시면 찾기 쉬우실 거예요. 삼십이 번 오백팔십칠 회, 그리고 오백오십구 회 삼십이 번, 오백사십일 회에도 있네요. 그리고 사백팔십사 회, 그리고 사백오십이 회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번. 다음은 삼십팔 번이요. 삼십팔 번은 연두색 번호입니다. 삼십팔 번이 꽤 많네요. 육백구십구 회 이 회에도 있고요. 그리고 사백육십오 회, 이백사십팔 회에도 있습니다. 지금 십이 번하고 십오 번이 같이 나온 그 다음 회차의 번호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사 번 보겠습니다. 구백삼십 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칠백오십일 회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육백이십구 회에 있고요. 그리고 오백오십구 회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일 회 마지막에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숫자가 한 개가 그 다음 회차 나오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개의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숫자 중에서 여러 개가 다음 회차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십이 번하고 십오 번이 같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서 많이 나오는 숫자는 팔 번, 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팔 번, 사십사 번입니다. 다음은 십칠 번하고 이십사 번이 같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십칠 번하고 이십사 번이 같이 나온 경우입니다. 그 다음 회차에 나온 번호 중에서 예, 많이 나오는 번호들입니다. 먼저 사 번이 있습니다. 구백칠십육 회차, 팔백팔십일 회차 사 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육백삼십일 회차에 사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이십, 삼백이십구 회에 보너스 번호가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와서 팔십구 회에 사 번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지금 구백칠십육 회에 십사 번이 있고요. 칠백오십오 회, 지금 십칠 번이 이월수, 이월이 됐어요. 칠백오십삼, 칠백오십사에 그대로 이월이 됐습니다. 오백삼십삼 회, 삼백사십구 회도 있고요. 백삼 회도 있습니다. 십사 번이. 그래서 십사 번 됐고요. 이제는 십오 번입니다. 천육 회에 지금 십오 번이 있네요. 제가 색깔별로 구분했기 때문에 나중에 예, 찾아보시기도 쉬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육백사십삼 회 십오 번, 오백삼십삼 회, 사백육십팔 회, 삼백칠십일 회에도 십오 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삼 회에도 십오 번이 나왔네요. 육십칠 회까지 예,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십칠 번. 십칠 번은 지금 이월이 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월이 많이 됐습니다. 십칠 번은 이번에도 이월 될지, 예, 이월 될지 모르겠습니다. 칠백오십사 회, 그 다음에 오백오십삼 회, 오백삼십삼 회, 그 다음에 사백육십팔 회, 이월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십칠 번은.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팔백육십팔 회, 칠백오십오 회, 오백오십육 회, 사백육십팔 회도 있고요. 삼백이십팔 회, 팔십구 회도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을 보겠습니다. 칠백오십오 회 있고요. 오백오십육 회도 있고, 그리고 쭉 내려와서 예, 삼백이십구 회, 이백구십사 회, 백삼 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번하고 이십사 번이 같이 나왔을 때에는 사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칠 번, 이십팔 번, 삼십 번이 많이 출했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십구 번하고 사십오 번이 같이 나온 경우입니다. 다섯 번째 이십구 번하고 여섯 번째 사십오 번이 있네요. 어, 이십구 번하고 사십오 번이 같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나온 숫자들 중에서 많이 나온 숫자들입니다. 먼저 구십, 구백칠십 회차에 오 번, 지금 보너스 번으로 나왔네요. 먼저 오 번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팔백사십육 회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팔백삼십 회차에 예, 나왔었습니다. 오백육십일 회에 당번으로 출했고요. 삼백칠십팔 회, 그리고 보너스 번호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이제 열여덟 번, 열여덟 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예, 보너스 번호로 나왔었네요. 예. 그다음에가 팔백사십육 회 나왔었고요. 오백육십일 회, 사백칠십팔 회에도 나왔었습니다. 삼백오십칠 회에도 나왔었네요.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먼저 천사 회에 삼십 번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구백삼십사, 팔백사십육 회에도 나왔었습니다. 사백칠십팔 회, 그 다음에 사백삼십구 회에도 나왔었습니다. 다음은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연두색입니다. 구백칠십 회차에 나왔었고요. 쭉 내려가서, 예, 아니구나. <laughs> 쭉 내려오네요. 삼백오십칠 회 있었고 육십 회 있었습니다. 중간에 제가 예, 못 읽은 데 있습니다. 나중에 천천히 확인해 보시고 어, 이 숫자 아니래도 다른 숫자가 마음에 드신다면은 그 숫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팔백삼십 회, 오백육십일 회, 그리고 오백, 삼백오십칠 회 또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구 번 천사 회에 나왔었고요. 육백육십 회, 오백이십오 회, 삼백칠십팔 회, 육십 회에도 나왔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나온 숫자들이 다른 숫자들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나왔다고 제가 생각되는 숫자들이거든요. 예, 여러분도 확인해 보시고 다른 숫자가 더 많다고 생각되시면 그 번호 가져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눈에 띄는 번호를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십구 번하고 사십오 번이 같이 나왔을 때는 오 번, 십팔 번, 삼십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이 예, 비교적 많이 나왔었습니다. 당첨번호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전에 올렸던 로또 명당 자동번호 용지 패턴 분석과 이 영상을 어, 참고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